자, 얘들아, 일이 아닌 두 양의 실수 x, y가 있는데 로그 x, y가 다음을 좀 만족을 시킬 때 좀 많이 좀 부담스러워 얘들아. 밑이 x인데 어 얘도 x로 만들려면 만드는데 이건 x로 만들려면 뭐가 돼 얘들아? 뒤집어져서 역수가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얘들아 x에 이제 십육 이렇게 되기도 하고. 근데 너희가 아마 여기서는 조금 뭐 눈치가 채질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이거의 최대 최소값 같은 거 구할 때 좀 로그를 좀 씌워가지고 구하지 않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가 이거일 때 최소값 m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나는 양변에 얘들아 뭐 로그 x를 씌울 수도 있고 아니면 로그 상용 로그를 그냥 씌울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얘들아 봐봐, x가 a일 때 최소값이 m이니까 그 뭐시냐 얘들아, 지금 여기서의 최소값은 y가 m이 나온다라는 게 아니야. Y가 m이 아니라 그냥 이 자체의 최소값을 몇이라고 지금 준 거야? M이라고 준 거야. 함수가 아니니까 뭐 y는 어쩌고저쩌고의 최소값이 m이다 라고 말하면 y 값이 몇이라고 준 거야? m이라고 준 건데 지금 이 문제는 너희가 이제 x에 a를 대입을 하잖아. 그럼 요게 얘들아 몇이라는 거야? m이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y가 이제 뭐 어떤 다른 게 나오겠지, 그치? 됐니 얘들아? 그러니까 y는 a의 육승의 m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그게 조금 너희가 좀 빡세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이 문제의 시작은 x의 육승분의 y를 k라고 하면 k는 x가 a일 때 최소값 m을 갖게 되는 거거든. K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K라고 놓는 게 좀 너희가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 그럼 얘를 K라고 놓게 되면 바로 구하기가 조금 빡세니까 우리가 양변에 얘들아 이제 로그를 좀 씌워줘야 되는데 양변에 내가 로그 X를 한번 씌워볼게 얘들아. 로그 X를 씌우면 뭔가 좀 비슷한 꼬라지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자, 로그 X를 씌워보게 되면 로그 X의 Y 마이너스 육이 로그 X의 이제 뭐가 되는 거야? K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여기까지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거에 우리가 무슨 값 구하는 거야? 최소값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줘야지 돼. 그러면 너희가 이게 지금 최소가 된다는 거, 얘가 최소가 되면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최소인 거 맞아? 어차피 마이너스 육은 상수니까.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얘가 최소일 때 얘가 최소인데 어 얘는 얘거든? 얘거든? 그럼 밑줄 친 게 뭐가 되는 거야? 밑줄 친 거에 최소가 되는 순간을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 따질 필요가 없어. 그냥 이 자체의 무슨 값 구하면 되니까 최소값. 그럼 이거에 얘들아 최소값 구할 거야? 이 말 괜찮아 얘들아? 그럼 이거의 최소는 너희가 얘들아 어때? 산술기하 좀 보여 얘들아? 산술기하. 뭐 엄밀하게 가면 두 양의 실수 x다 라고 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양의 일이 아닌 두 양의 실수니까 얘는 양수인 게 확실하거든. 근데 너희가 이 부분은 뭐 사실상 x가 일보다 작아버리면 얘들아 뭐가 돼버려? 음수가 되니까 좀 이게 산술기하를 쓴다는 건 x가 뭐보다 클 때를 이야기하는 거야. x가 일보다 클 때를 이야기하게 되는 건데 잘 봐봐 얘들아. 이건 좀 더 엄밀하게 가줄게. 바로 산술기하 쓰면 뭐 눈치상 답은 나오겠지만 엄밀하게 가줘야 되니까 우리가 얘가 최소가 돼야 돼. 나 지금 뭐라 그랬냐면 얘가 최소일 때 k가 봐봐. k가 최소일 때 이거의 무슨 값을 구하, 이게 뭐가 돼야 돼? 최소가 된다는 건 x가 일보다 클 때는 어떤가? 다시 잘 봐. x가 일보다 크면 k가 최소면 얘도 최소니까 얘도 최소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k가 최소가 될 때 얘가 최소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x가 몇보다 클 때였어? 일보다 클 때였어. 만약에 너희가 아니라 만약에 너희가 x가 일보다 이제 영에서 일 사이라면 k가 최소인 순간은 얘가 뭐가 되는 순간이야? 최대가 되는 순간이니까 이것도 뭐가 되는 순간이야? 최대가 되는 이런 순간이 돼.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얘가 뭐가 되는 순간이야? 최대가 되는 순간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나는 연습이니까 자 봐봐. 눈치상으로는 산술기하 쓰면 답 나올 거야. 근데 엄밀하게 나는 x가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를 나눠서 좀 이야기해볼게. 알겠니 얘들아? 자 봐봐. x가 일보다 크면 그냥 뭐 이거 산술기하 그냥 쓰면 돼. 로그 엑스와이가 이 더하기 이 루트에 이거 사니까 이거 뭐 몇 대 곱하면 그냥 뭐 사지. 그럼 이거 몇이야 얘들아? 여기 여기 사니까 더 몇이야 이거?
육.
육 되는 거 맞아. y가 x의 몇 승일 때? y가 x의 육 승일 때지. 그래서 y가 x의 육 승일 때 최소가 될 거야. 됐냐 얘들아? 근데 산술기하가 성립한다는 건 로그 이의 x와 사 거기 뭐시냐 로그 이의 x가 어떤 순간이야? 로그 x의 이가 같은 얘네들이 뭐 한 순간이야? 같은 순간이니까 잘 봐. 이게 같은 순간이니까 너희가 이거 넘어가면 여기가 이거 뭐가 돼? 여기가 제곱이 사니까 x가 일보다 크면 얘는 양수니까 로그 이의 x는 몇만 되는 거야? 이만 되는 거니까 x가 몇인 순간이야? x가 몇인 순간이야 얘들아? 사인 순간인 거 맞아? 그래서 x가 사일 때, 즉 y는 몇일 때 얘들아? 사의 육 승일 때가 되겠지. 내 말 이해돼 얘들아? x가 사라는 건 y가 어, 사의 육 승인 순간이니까.
그래서 x가 몇일 때? 사일 때 최소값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최소값은 너희가 로그 x의 y가 지금 육이었으니까 얘가 육이었으니까 육에서 육 빼주면 몇 되는 거야? 영 되는 거니까 k가 몇 나오게 되는 거야?
일,
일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거 되게 헷갈려 너희. 누가 누구의 최대인지 막 이렇게 뭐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k가 몇이다? k, 우리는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헷갈릴까봐 k라고 놔둔 거야 얘들아. 그래서 x가 사일 때 최소값 몇을 갖는다? 일을 가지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오가 될 텐데. 맞니 얘들아? 이거 너희가 뭐 x가 일, 일보다 크든 작든 안 따지고 뭐 대충 산술기하 꼬라지니까 이렇게 풀 텐데 영부터 일 사이일 때도 한 번에 봐야 되고, 자 봐봐. 나 x가 일보다 크다 그랬는데 x가 사일 때 최소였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지. 자, 영부터 일 사이일 때도 가보자. 두 번째 케이스, 영에서 x가 일 사이가 된다면 봐봐, k가 최소인 순간은 얘가 무슨 상황이야? 얘는 최대인 순간이면 얘도 무슨 상관, 순간이야?
네, 네,
최대인 순간이니까 우리 얘, 얘가 뭐가 돼야 돼? 최대가 돼야지 돼. 얘들아, 산술기하는 어떨 때만 쓸 수 있어? 양수의 합일 때만 쓸 수 있는데 x가 지금 영에서 일 사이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뭐가 돼? 음수지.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네. 로그 x의 y는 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 로그 x의 십육 이렇게 써도 괜찮아? 그러면 이제는 이거 두 개가 뭐니까? 양수니까. 그럼 나 지금 최대값 구하고 싶어. 최대값은 뺐잖아. 뺄 때 뭘 빼야 돼? 최소를 빼야 되지. 이에서 누군가 네모를 뺐잖아. 얘들아, 네모에 무슨 값 구해야 돼? 네모가 최소가 돼야 제일 조금 빼줘야 얘는 무슨 값 될 거야 얘들아? 최대값이 될 거잖아. 어 근데 얘들아 이거 네모의 최소값, 어 네모는 양수의 합이지. 그러니까 또다시 뭘 쓸 수 있어?
산수유기,
또다시 산술기하 쓸 수가 있지. 또다시 산술기하 쓰면 아까 다 했으니까 최소값 몇 나와 얘들아? 육 나오는 것도 알 거고 x가 몇일 때 최소 나오는 것도 알 거야. 사일 때 최소 나오는 것도 아까 다 했잖아. 이거 두 개가 같을 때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똑같이 붙였으니까. 됐냐 얘들아? 근데 x가 영에서 일 사이라고 해놓고 x가 사 나오는 거 자체가 모순이잖아. 됐니 얘들아? 그러니까 영부터 일 사이가 아니라 이 문제는 x가 몇보다 클 때 성립했던 거야? 일보다 클 때 아까 거에 성립했던 거야. 지금 뭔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엄밀하게 풀면 이것까지 생각해줘야 맞아. 알겠니 얘들아? 양수의 합이어야 되니까. 내가 왜 놔두게 된지 알겠지?
근데 수능에서는 그냥 산술기하로 이렇게 잘 풀어. 이렇게 산술기하 하잖아. 대충 산술기하 하면 뭐 대충 이렇게, 그러니까 뭐 감으로만 한번 풀어볼까 얘들아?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얘들아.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 대충 보니까 뭐 이런 생 이렇게 풀 수도 있지 않겠냐 수능 때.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수능 때 답만 마시면 되니까. 어 이거 산술기하인데? 어 산술기하니까 로그 이 x가 어 이게 사 로그 x의 몇일 때 이일 때 최소가 될 텐데, 그럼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로그 이 엑스 전체 제곱이 몇일 때야? 사일 때니까 로그 이 x가 몇일 때, 이게 이일 때도 있고 몇일 때도 있어. 마이너스 이도 되니까 x가 사일 때도 있고 x가 사분의 일일 때도 있지. x가 사면 x에다 사 넣어봐. x에다 사 넣으면 로그 사의 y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니까 y 값은 몇이야? 사의 몇 승이야? 육 승 되는 거 맞아 얘들아? y 값이 사의 육 승인 거? 그럼 y가 봐봐. 그럼 x가 사라면 x가 사일 때는 y가 얘들아 몇 나와? 사의 육 승일 때가 나오는 거고. 왜 최소인지 있다는 거 몰라. 그냥 감으로만 풀면. x가 몇일 때는 x가 사분의 일일 때는 여기다 사분의 일 넣어주면은 너희가 이제 로그 사분의 일의 y가 이 더하기 여기가 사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이고 여기다 사분의 일이면은 여기가 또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몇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니까 y 값은 십육이지 얘들아. y 값 몇 되는 거야 얘들아? y가 몇 되는 거니 얘들아? 사분의 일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x의 육 승분의 y니까 x의 육 승분의 y면 이거분의 이거니까 최소값 일 나오고, x의 육 승 하게 되면 사분의 일의 육 승분의 y 해주면 이거는 개 미친 큰 수가 나오게 되지. 맞아 얘들아? 일단 분수니까 어때? a 더하기 m이 수능에 답안지 마킹이 안 되지. 천도 넘어갈 뿐더러 분수까지 나와버리지. 그러니까 어 대충 눈치상 뭐 이거겠네. m이 일이고 x가 사였네? 오네? 이렇게 풀어도 괜찮아 얘들아. 근데 연습할 때는 엄밀하게 너희가 따라가 줘야 이렇게 되겠지. 왜냐하면 산술기하는 보이지 않겠어? 나 제 마지막 풀이는 엄, 아무 다 빼버리고 그냥 이렇게 답만 맞아라 이거야. 수능도 잘 모르면. 연습할 때만 제대로 해달라 이 소리고. 알겠어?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풀면 너 싫어할 거잖아. 그냥 대충 산술기하 보이지 않니? 해놓고 이렇게 하면 둘 중에 하나 안 되니까 이게 답이야. 좀 그렇잖아. 아까 풀이는 완벽 정석, 정석인 풀이야. 알겠어? 근데 아무튼 수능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푸는 풀이가 꽤 많이 필요해. 그게 나쁜 게 아니야, 얘들아. 답만 맞아오면 되니까. 알겠지?